여러분 안녕하세요. 평택경매학원 김태건 원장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과 연속해서 법정지상권 토지만 입찰된 물건을 또 골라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성시에 있는 물건입니다. 이것도 대지만 지금 경매에 붙여진 사건입니다. 대지만 경매에 붙여졌는데 대지 감정가는 8억 8,800만 원 정도고, 그리고 지금 한 번 유찰된 상태에서 계속 변경이 두 번씩이나 기일 변경이 있었어요. 이 물건은 토지만 경매에 나왔는데 그 지상에 다세대 주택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물건도 경매로 낙찰을 받으면은 상당히 갑의 지위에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토지의 모양이 조금 좀 삼각형으로 생겼어요. 삼각형. 그래서 대지가 177평 정도 됩니다. 그래도 꽤 크죠. 지상에 다세대 주택이 한 동이 올라가 있으니까요. 그런데 이 지금 여기에 보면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문제가 문제되는데, 사실 법정지상권 부분에 대해서는 자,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. 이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은 <clears throat> 그 현재 임차인이 윤모 씨, 윤병모 씨, 윤태모 씨 두 사람이 임차인이 있다고 여기에 매각 물건 명세서에 올라와 있는데, 일단은 대지만의 경매 사건이기 때문에 그것 임차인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이 건은 토지만 입찰 대상이라는 사실, 그리고 등기부상의 권리는 쭉 보시다시피 그렇게 문제되는 게 없어요. 근저당이 3건, 그 다음에 그 근저당이 그 이후로 질권이 근저질권, 근저당 질권이죠. 그 설정이 많이 되었네요. 그리고 이게 대지가 필지가 대지가 두 필지네요. 대지가 두 필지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건은 크게 등기부상 권리에는 별 문제될 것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임차인이 있다고 명시된 것도 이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다만 이 다세대 주택 소유자들과의 관계에서 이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를 놓고 지료 청구 또는 법정지상권 건물 철거 문제 등에 대해서 상당히 조금 신경전이 벌어질 소지가 높습니다. 그리고 자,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에 따르면은 이 채무자 겸 소유자로부터 지상 건물의 소유자를 상대로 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 소송의 승소 판결이 제출되었다라고 그렇게 명시되어 있거든요. 그렇다면은 법정지상권 성립 가능성은 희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각 물건 명세서를 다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채무자로부터 이 사건 매각 외 지상 건물의 소유자를 상대로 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 소송 승소 판결, 승소 확정 판결이 제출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법정지상권 성립 가능성이 없다, 희박하다라고 <clears throat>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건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지료 청구를 해야 되는데, 지료 청구에서 또 다른 철거 소송을 철거를 시키거나 또는 지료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은 낙찰자 땅을 낙찰받은 낙찰자가 갑의 지위에 있게 됩니다. 그렇다면은 다세대 건축주들과의 한판 또 분쟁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협상을 잘 유도해서 처리하면은 이 물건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도 법정지상권, 그 다음에 토지만 입찰된 경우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것은 이런 건은 고도의 법적 분쟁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고수들의 영역이니까 초보자들은 절대로 낙찰 받아서는 좀 위험한 물건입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지난 시간과 이어서 토지만 입찰된 물건에 대해서 말씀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런 건들은 상당히 좀 귀한 물건이다, 또는 고수들만이 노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좋아요, 구독 많이 좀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특이한 물건으로 찾아뵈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물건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